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개발캐스터 류승희입니다. 오늘은 마용성의 바로 성동구에 해당이 되는 바로 성동구 용답 1구역에 대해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번 영상은 급매물에 대한 영상이니 빠르게 전화를 주셔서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만이 선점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이 용답동을 보시면 바로 옆에 이미 성공 사례가 존재를 하는데요. 바로 옆에 청계 리버뷰 자이 같은 경우는 최고 경쟁률 380대 1로 나오면서 조합원 분양가와 입주권 이 차익만 해도 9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났기 때문에 좀 유명한 현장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청계 리버뷰 자이 그 이후에 들어가는 용답 1구역마저도 사람들의 관심이 쏟고 있는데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현재 매물 딱 단 하나만 튀어나온 상황인데요. 우선 주변을 보시면은 답십리역과 용답역 이 두 개의 더블 역세권으로 인해서 서울 전역을 다니기에 편하고, 그리고 조금만 위로 올라가면은 바로 청량리역이 있기 때문에 추후 청량리역은 서울의 교통 허브로 책임지면서 GTX나 KTX 모든 교통들을 이용할 수 있는 정말 최대의 교통 허브를 지니고 있는데요. 청량리역과 인접해 있기 때문에 용답역마저도 그 수혜를 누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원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변에 물이 있다면 아파트 가격이 좀 많이 오르는 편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바로 청계천뷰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은 구역으로 추후에 아파트가 건립이 된다면 청계천 뷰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어필드리는 거는 여기는 무려 비례율이 140%로 측정되기 때문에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면 무지 안전하면서도 성공적인 투자 지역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례율 140%와 그리고 더블 역세권, 그리고 마지막으로 청계천뷰까지 이 세 가지 포인트를 갖고 있는 용답 1구역에 대한 매물 정보가 궁금하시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개발캐스터 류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